It's my life.
그럼 그걸 맞다 틀리다를 누가 증명해줘?
그거는 이제 예측한 거죠.
아, 직관.
직관입니다. 직관. 예, 실력 있는 이제 교수님들이 직관적으로 아마 그럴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한 건데, 그거는 이제 직관력에 이제 기반하기 때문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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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가,
직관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문제를 증명하는 거는 논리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 문제를 처음에 이제 만들 때 예측하는 건 직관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최근에 재밌는 거는 네이처에 논문이 하나 났습니다.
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직관력을 높일 수 있다. 인공지능을 이용하면 어느 정도 복잡한 패턴들을 우리가 읽어서 중요한 어떤 문제들을 하나 만들 수 있고, 푸는 거는 이제 아직 사람이 풀어야 되겠지만 그런 걸 좀 가이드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게 네이처에 한 2, 3년 전에 나왔습니다.
음. 아, AI를 자랑하면 우리의 또 직관도 키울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아, 또 재밌는 얘기네.
네, 네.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을 이제 하시는 그분들이 수학자들이 많이 있는데 또 얼마 전에 2022년이죠.
네.
그 프린스턴 대학교의 한국계 미국인 허준이 교수 수학계 노벨상 그래갖고 언론에서 대서특필하고 인터뷰도 많이 나오시고 했었는데 수학으로서 그게 어떤 상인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노벨상을 보시면 노벨상이 없는 상이 좀 몇 개 있습니다. 노벨 수학상이 없는 대신에 필즈 메달이라고, 필즈 메달은 4년마다 수상합니다.
네.
40세 이하만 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허준이 교수 같은 경우 그분은 뭘로 해서 어떤 실적으로 라고 해야 되나 그걸로
조합론이라고 있는데, 근데 조합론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아는 피보나치 수열, 우리 쉬운 예로 이런 거죠.
어,
뭐 5명이 있을 때 그 중에서 2명 뽑는 경우의 수. 굉장히 이제 복잡한 문제들이 많습니다.
음,
그런 문제, 어려운 문제들 중에 안 풀리는 문제가 꽤나 많습니다.
아, 음, 네.
허준이 교수님께서 새로운 어떤 방법론을 만들면서 미해결 문제들을 여러 개를 풀었습니다.
교수님, 요즘 뭐 AI와 관련해서 연구하는 분야는 어떤 걸 연구하고 계신가요?
최근에 연구하고 있는 거는 인공지능에 있는 딥러닝에 대한 초기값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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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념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산에서 길을 잃었다고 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냐하면 지금 이 인공지능 문제들이 전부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최소값 구하려면 어떤 경로로 가서 지금 최소값으로 가야 되는데,
네, 음. 이 산에 내가 지금 어딘가에 있는데 마을로 내려가야 되는데 최단 거리로 갈 수 있는 그걸 아, 아,
네네. 네네네. 최단 거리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가기만 하면 좋은데, 문제는 이제 가다 보면은 이상한 데로 갈 수도 있죠. 산 꼭대기로 갈 수도 있고, 예.
예, 또 제자리로 돌 수도 있고, 아,
예. 근데 이거는 이제 간단한 문제지만 고차원에서는 이제 차원이 그냥 이런 2차원, 3차원이 아니라 뭐 1000억 차원에서 그걸 찾아내야 돼.
음, 음, 어,
찾는 것도 연구를 하지만 어디부터 시작할 거냐.
음. 지금 내가 있는 곳을 1로 설정해서 초기값을 잡아서 그 경로를 이제 계산해보고 뭐 그런 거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 네네네네. 네. 네네.
어,
근데 연구가 쉽지 않은 게 처음에 이제 실험을 많이 해봤죠, 컴퓨터로. 근데 한 번 실험할 때마다 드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여기서 비용이라는 건 컴퓨터가 시간적으로.
음, 음,
예, 그럼 뭐 일주일 내내 컴퓨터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하고 나면 결과 나오고 또 일주일 뒤에 또 해봐야 되고, 이렇게 시간적인 제약이 있다 보니까 연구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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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연구하신 것 중에 아, 이런 거는 좀 우리 실생활하고 좀 연관돼 있다 하는 것도.
최근에 뭐 수리생물 연구 같은 걸 좀 했었는데, 간단한 연구 결과만 얘기를 하자면은, 저희가 코로나 때 이제 감염자들 정보를 다 받아가지고 감염이 어떤지를 좀 연구를 해봤는데 나이별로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음,
그랬더니 확실한 거는 20살 차이 나는 사람들끼리 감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어,
좀 신기하죠?
예, 사실 그러니까 10대하고 30대하고 감염률이 높고요. 20대하고 40대하고 감염률이 높습니다. 저희가 봤을 때는 이 결과가 왜 그러냐를 보면 결국 집에서 감염됐다는 거죠.
음, 부모, 수학하는 있어서 직관, 재능 뭐 아니면 또 창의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학을 잘하려면 뭐가 중요한가요?
자녀하고 부모하고. 네네. 저는 상상력 같습니다.
또 상상력.
예, 상상력.
아,
상상력이란 거는 기존에 있던 게 아니라 뭔가 새로운 생각들, 뭔가 융합을 시키고 남들이 안 한 생각들을 하는 그런 생각들이 중요한데, 그런 생각들을 하려면은 저는 제 연구실에 있는 대학원생들한테 한 번씩 얘기했거든요.
음, 음,
책만 붙들고 이제 공부만 하는 것보다는 한 번씩은 영화도 좀 보고, 영화도 좀 약간 SF나 새로운 얘기, 뭐 만화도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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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새로운 이런 생각들을 하면 머리가 조금 딱딱한 것보다는 좀 열려서 남들이 하는 생각이 아닌 새로운 방법들을 시도하는 게, 기존 방법들은 남들이 다 해봤거든요.
음, 네.
안 한 방법을 해야지.
우리가 뭐 인문학적 상상력, 사회학적 상상력 이런 말도 많이 하는데 수학적 상상력.
그렇죠. 남들이 안 한 방식을 쓰는 거죠.
음, 그럼 뭐 대표적인 유명한 학자 한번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전혀 관계없는 것들을. 예. 지금 뭐 세상에서 제일 IQ가 높다고 알려진 테렌스 타오 교수님이 지금 UCLA 이제 수학과 교수입니다.
음,
예, 근데 그분은 워낙 천재여가지고, 그분은 어느 정도 천재냐면 지금 전 세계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제가 알기로 9살 때 은메달 받고 아마 10살 때 금메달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어, 어,
근데 그분이 아마 지금 현재까지도 최연소 수상자로 알려져 있는데,
음, 그건 타고나는 거 아닌가요?
그분은 천재 맞습니다.
네.
예, 그분은 천재인데 노력도 많이 합니다. 연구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분이 한 여러 가지 업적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게 스탠포드 대학의 통계학과에 있는 캔디스라는 교수님께서 MRI 그 연구를 하다가 뭔가 필요한 어떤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을 못해서 테렌스 타오 교수님한테 드렸더니 해결을 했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 풀었던 내용이 우리가 알고 있는 압축 sensing인데, 압축 sensing이 뭐냐면 우리 뭐 파일 같은 거 보낼 때 압축을 시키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런 거에 아주 밑바닥에 되는 수학적 이론을 증명을 해가지고 만들어냈어요.
음,
어떤 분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모르는 문제 있으면 테렌스 타오한테 보내라. 다 풀어준다. 뭐 이런 설까지. 예.
그러면 현대 수학의 7가지 난제 이런 것도 보내주면 되나요?
계속 시도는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문제들은 당대 유명한 분들이 다 시도했지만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 또 진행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래도, 음, 음,
저희는 모르지만.
어, 그 타오 교수가 전 세계에서 IQ가 제일 높다고 얼마 되나요?
네네. 뭐 저는 인터넷 보니까 300이라는데 저도 뭐 측정 방식을 잘 몰라서.
근데 우리가 지금 그 IQ 측정하는 측정지가 300이 나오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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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겠습니다.
어, 어, 어,
그냥 그것도 썰 같은데 제일 IQ가 높다라고 그냥 알려져 있습니다. 테렌스 타오도 천재지만 지금 현재까지 제일 천재는 누구냐 이래봤을 때 아인슈타인이 아니고 폰 노이만이라고. 폰 노이만은 뭐 일화로 보면은 전화번호부를 심심하면 뭐 그냥 다 외우고 이러 할 정도로, 그러니까 외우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고요.
요즘 학생들 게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많이 했습니다. 그 안에도 다 수학이 다 있습니다.
거기도 다 수학이죠.
다 수학입니다.
예.
예.
그런 거 간단하게 설명해
이거는 지금 3차원 물체거든요.
네.
근데 참고로 컴퓨터 앞에 있는 우리 화면은 다 2차원입니다.
그렇죠.
2차원을 다 투영을 시켜야 되거든요.
네.
투영한다는 건 이제 프로젝션이라 정사영인데, 정사영을 시켰는데 정사영을 잘 시켜야 되겠죠.
음,
왜냐면 멀리 있는 건 작게 나오고 가까운 건 크게 나오는, 문제는 그게 가만히 있지 않고 또 움직이죠.
음,
네, 그거 말고도 뭐 예를 들면은 예전에 그 컴퓨터 게임 만드는 업체 분을 한번 만났는데, 자동차 시뮬레이션 같은 거, 자동차가 막 운전하면은 이제 모래가 막 날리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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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모래를 어떻게 날리게 할까요? 사실 모래를 막 그냥 랜덤하게 날리면 자연현상처럼 안 보이거든요.
음,
그러면 자연현상에 있는 물리적인 방정식을 넣고 그걸 풀어놓은 거를 시뮬레이션화 시켜서 뭐 먼지가 날린다든지 바람이 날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물체가 움직이는 이런 물리적인 현상들을 전부 수학적으로 푼 거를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넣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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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도 다 수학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기 전에 좀 수학에 대해서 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수학이 안 들어가는 분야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없습니다. 심지어 음악, 미술에도 막 들어가 있는데, 예전에 이제 재밌는 강연 하나 들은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리라는 게 듣기에 편한 소리가 있고 막 찍찍찍 끓기는 소리 같은 소리들이 있는데, 그 소리들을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서 함수처럼 만들면 미분이 안 되는 지점들이 다 끓기는 소리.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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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미분이 다 부드럽게 이렇게 하면은 다 우리가 듣기 좋은 소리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분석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아, 미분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듣는 게 불편한 이유는 미분이 안 되기 때문에 귀에서 뭔가 이 어떤 시그널을 받을 때 차이가 크게 급격한 차이가 많이 나도록 뭔가가 들리니까 사람들이 좀 불편하다는 느낌이에요.
음, 음, 음. 네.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화성 탐사선 보냈다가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게 못 돌아온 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이유 하나가 인치하고 센티미터 변환하다가 생긴 오차, 그 작은 오차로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학이 뭐냐를 봤을 때 어떤 현상을 이제 숫자적으로, 그러니까 정량적으로 표현한 거죠.
음, 아, 음,
그러니까 정량적으로 표현해야지 오차가 없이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고, 정량적으로 표현한 다음에 어떤 분석도 다 가능한 거고, 프랑스에 있는 파리에 있는 에펠탑도 그걸 에펠이 만들 때 미분방정식을 만들 거예요, 처음에.
음, 음,
왜 만들어야 되냐? 안 무너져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부 어떤 힘이나 이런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방정식을 세워야 되고, 그걸 풀고 그걸 그대로 적용해서 짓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미분 적분 막 가르치고 중요 수학 문제 내고 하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네네.
It's my life.